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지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에 대해서 미리 한번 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번에 겨울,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겨울 업데이트 일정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트라이더 슈퍼 업그레이드라고 떴네요. 올 겨울 카트라이더를 놓친다면 스튜핏, 재미도 혜택도 슈퍼 업그레이드라고 되어있고요. 피씨방 혜택 강화, 카트 등급 표시, 닉네임 선점 이벤트, 닉네임 제한, 제한 해제? 그 뭐야? 닉네임 제한 해제 이거 뭐지? 어? 개이득인데 이거는? 닉네임 이번에 좋은 거 하나 먹어야겠네요. 사전 예약 이거는 아까 했었고. 그렇단 말이지. 상점이 복구될 수도 있다는 뜻인가? 허허. 근데 사실 여러분들 카트라이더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상점에 가면 차가 없어요. 못 삽니다. 돈이 있어도. 기어를 사갖고 막 뽑아야 되고 이러는데, 상점이 복구되길 바라면서 이번 겨울방학, 겨울 업데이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대를 하면서 뭐 패치하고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어떻게 될지. 일단 택환이 예상은 상점에 리니, 리뉴얼이 되지 않나, 이번에 다시 리뉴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